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플 마니아입니다. 오늘 리플 인사이트에서 애쉬 빌라가 적은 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애쉬 빌라가 트위터에 글을 남겼고, 그 다음에 빵형도 애쉬 빌라를 언급을 하면서 글을 남겼습니다. 그래서 뭐 이 부분이 좀 오늘 좀 이슈가 될 것 같고, 이 부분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7월 달이기 때문에 7월 둘째 주, 셋째 주에는 플레어 파이낸스가 조만간에 사업이 시작이 될 것 같다라는 거죠. 그리고 작년에 12월 12일에 스냅샷을 찍으신 분들은 스파크 토큰 airdrop, 바로 스파크 그 플레어 파이낸스 사업이 시작됐을 때 그때 이제 조금씩 airdrop을 받으시게 될 건데, 여러가지 뭐 우리 XRP holder 분들은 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. 어떤 그 시기와의 비슷하게 맞춰가지고 리플사에서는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살펴보시면은 여러분들 그 XRP 브릿지로서 활용하려고 하는 그 범위를 넓히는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빵형 트위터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. 빵형이 애쉬빌라가 바로 이제 토큰화된 세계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토큰화된 세계 안에서의 그 사업을 더 서비스를 더 제공하는데 리플 제공하는 리플넷의 비전을 제시했다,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리플사는 암호화폐 미래를 건설하고 있는 중이다. 그래서 이 활성화된 그 금융 서비스를 가능하게끔 만든 요 암호화폐 미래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. financial 서비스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DeFi가 좀 많이 생각이 나죠. 그래서 좀 DeFi나 어떤 NFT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생각이 납니다. 리플사에서는 이미 DeFi하고 NFT 쪽으로 XRP 레저 위에서 어떤 활용성을 높이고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나왔었죠. 그리고 플레어 파이낸스가 나오는 이유도 바로 DeFi와 그 다음에 플레어 파이낸스 말고 플레어 네트워크 있잖아요. 플레어 네트워크는 또 메타버스 뭐 이런 걸 통해서 XRP 레저의 어떤 활용성을 극대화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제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았지만, 그래서 그런 기대감 속에서 어떤 좀 그 시기에 맞춰서 좀 뭔가 얘기 나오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 또 이런 이야기들이 있으니까 암호화폐 미래는 결국 DeFi, NFT 쪽으로 좀 더 무게를 두고 있는 거 아니냐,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한 번에 한 블럭씩 하나씩 하나씩 단계를 밟아가면서 지금 이 암호화폐 미래를 건설하고 있는 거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애쉬 빌라도 트위터를 남겼는데요. 뭐 애쉬 빌라도 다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닌 것 같고, 제일 중요한 얘기는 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요 두 가지 5에서 4, 그래서 5에 5, 요거 부분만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
애쉬 빌라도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더 토큰화가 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표현을 했고, 모든 사인 그 포인트가 DeFi 쪽으로 가고 있는데, 이제 웹사이트나 모바일이 유비쿼터스화로 돼가지고 지금 정보의 흐름을 활용하는 거에 대한 어떤 그 되어지고 있는 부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 모든 종류의 그 자산들이 건강한 유동성을 이제 요구가 되어진다고 하니까 지금 아무래도 좀 DeFi 쪽의 이야기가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죠. All signs point가 바로 DeFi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또 밑에 보면은 이러한 미래를 건설하기 위해 우리는 리플넷을 발전하고 있는 중이다. 보이죠? 더 공급하기 위해 더 암호화폐보다 더 많은 그런 장점들을 제공하기 위해 리플넷을 발전하고 있다. 근데 보시면은 보이시죠? Instant cross-border payment, 바로 해외 송금에 관련된 이런 것들보다 더 많은 작업들을 제공하기 위해 리플넷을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해외 송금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더 다른 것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리플넷이 변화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해외 송금뿐만 아니라 DeFi, NFT 뭐 이런 다양한 모든 것을 토큰화하는 거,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어떤 bridge로서 활용하려고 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하는 것 같죠. 보시면 여기서 bridge 역할이 나옵니다. Being bridge 되는 것을 바로 토큰화된, 성장하고 있는 토큰화된 그런 세계와 그 다음에 어디 있어요? 정통적 산업 사이에서의 어떤 bridge 역할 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XRP에 대한 그런 bridge 역할이 좀 범위가 넓어지는 거 아니냐, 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우리가 ODL을 생각하는 거는 바로 정통 산업에서의 ODL을 XRP bridge 역할을 활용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는 토큰화된 자산하고 이 전통 산업이니까 아무래도 ILP, Interledger Protocol의 활용성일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DeFi나 NFT 쪽에 활용을 하면서 bridge, 그 속에서 bridge 역할을 하는 걸 수도 있겠죠. 아직 뭐 정확하게 내용은 나온 건 없지만 우리가 예상을 했을 때 이 정도는 좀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건 리플 인사이트인데요. 7월 7일에 나와 있죠. 이제 보시면은 토큰화된 토큰화된 미래를 위한 리플넷이 발전하고 있다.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대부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굳이 이 내용을 다 보지 않으셔도 뭐 ODL 활용성이나 뭐 NFT, DeFi 뭐 이런 것 쪽에 활용이 되고 있다. 뭐 이런 것들 나온 거니까. 그리고 애쉬시빌라가 제가 이틀 전에 영상 올렸었죠. 애쉬시빌라 인터뷰. 그래서 요것만 봐도 내용이 어느 정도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다 보실 필요는 없는데, 요거는 하나가 제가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하나 좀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보시면은 미래에 고객들이 리플사하고 연동된 그런 지갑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, 바로 XRP, 비트코인, 스테이블 코인, 그 다음에 토큰화된 어떤 것도 무엇이든, 토큰화된 무엇이든 custody 할 수 있는, custody를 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. 이런 wallet을, custody를 가능한 wallet을 사용할 수 있다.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러니까 이 고객들은 결국 금융기관들이잖아요. 리플사의 고객들이. 그러니까 이제 금융기관들이 비트코인, XRP, 스테이블 코인, 그 다음에 토큰화된 어떤 것들, 아무거나, 뭐 DeFi, 뭐 NFT, 예를 들어 NFT가 좀 더 강하겠죠. NFT 막 이런 것들도 custody 가능한 지갑을 이용할 수 있게끔 활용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니까, 굉장히 좀 요번 미래니까 아무래도 인터레저하고 인터레저 프로토콜하고 그 다음에 DeFi하고 NFT의 활용성이 다 뭔가 결합되어진 어떤 그림들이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 좀 보여지고요. 여기서도 결국은 최종 목적은 뭔가요? 바로 브릿지, XRP의 브릿지 역할을 활용하려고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XRP 브릿지의 생태계가 좀 더 넓어지는 것 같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요 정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뭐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좀 꼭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